보통 한사람의 경우는 당연히 그 사진의 주제가 그 인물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눈에 초점을 맞춰서 촬영을 합니다.
그렇습니다. 그런데 왜 하필 눈에 초점을 맞출까요? 인간의 모든 감정이 겉으로 가장 잘 드러나는 유일한 곳이 얼굴이고 그 중에서도 눈입니다. 우리는 인물 사진을 찍을 때 눈에 초점을 맞춥니다. 이와 같이 사선으로 방향을 튼 경우 저는 카메라와 조금 더 가까운 곳에 초점을 맞춰서 촬영합니다. 자, 이 사진에서는 모델이 한 명이죠. 저는 자연스럽게 저 모델의 얼굴이나 눈에 초점을 맞췄습니다.
그런데 모델이 2명 이상의 복수일때 아주 사소한 문제가 생깁니다.
누구에게 초점을 맞춰야 되는 걸까요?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
이런 경우는 조리개를 살짝 조여가면서 적절히 타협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강조하고 싶은 이야기는 사진의 주제를 정하라는 것인데요. 촬영할 때 어디에 초점을 맞출 것인가는 촬영자의 의도에 따라 결정됩니다.
자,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인물을 무시하고 뒤에 보이는 건물과 나무들에게 초점을 두었습니다. 우측에 보이는 사람은 이 사진에서는 그저 나무와 건물을 부각시키는 부재일 뿐입니다. 자, 지금은 인물이 주인공이 되었고 이 사진의 주제가 되었습니다.
초점이 맞는 곳이 그 사진의 혹은 영상의 주제가 됩니다. 물론 흐려져 있는 부분의 존재감이 너무 큰 경우에는 이야기가 조금 달라질 수 있지만 명확하게 초점을 맞추는 것은 주제를 명확하게 전달하기 위한 첫걸음이라는 건 확실하죠.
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